지난 10일 경기도 안양시 평촌 나들목 부근에서 5중 추돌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새벽 1시 34분쯤 음주운전 추정 차량 신고 접수로 출동한 구조대는 현장 도착 후 차량 내부에 고립된 환자를 발견해 긴급 구조했습니다. 이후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며 병원으로 이동했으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해당 구조를 위해 소방인력 26명과 장비 6대가 동원됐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